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내용과 우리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주기도문의 많은 내용 중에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잘 말해주는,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말해주는 어, 대목이 있습니다. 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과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는 것들, 다양한 모습들이 있지만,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배우기도 했는데, 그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한번 잘 설정하는 부분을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실 성경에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묘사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을 이 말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본 모습에 대해서 언급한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모세를 부르실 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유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밝히신 내용 외에는 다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묘사한 것입니다. 즉 백성들이 느끼고 배우고 이 어떻게 보면 경험한 입장에서 하나님을 설명한 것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개념은 인간의 전능치 못함에 대한 대비적인 개념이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은 인간의 유한성과 대비되는 개념입니다. 또 전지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우리의 지혜에 한계가 있는 것을, 지식에 부족함이 있는 것을 대비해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그러한 이 우리의 부족과 대비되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 입장에서 보고 또 그 입장에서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와 비교해서 우리와 어떤 이 대비적인 관계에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이렇게 유한한 인간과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과 이 차원이 다른 그러한 사이의 교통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될 수 있는 것은 예배와 기도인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기도는 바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우리의 의사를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기도라는 수단을 통하는 것이고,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를 말씀을 하고 계시는 중에 그 중에서 특별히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그 하나님, 우리와의 기도를 통해서 교통하시며 우리를 자기 백성 삼아서 구속하신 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속에서 인정을 받고 여김을 받고, 즉 우리가 어떻게 대접해야 되는가를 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대접해야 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으면서 그것이 곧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무엇을 요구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에게 우리가 요청을 하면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뭔가 의미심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이름이 거룩해지도록 하는 것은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스스로 하실 일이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주님께서는 그것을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거룩해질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주기도문이 이 복음서에 신약성경에 두 번이 나옵니다. 마태복음과 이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마태복음은 이 간략하게 설명이 돼 있기도 하지만 이거는 이 유대인적인 유대적인 개념 속에서 어, 기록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누가복음은 의사인 누가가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헬라적인 의미 속에서, 즉 이방인들도 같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또 기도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입장에서 아주 간략하게 돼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표현은 조금 다르지만 의미는 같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이 기도의 내용은 누가복음에는 이것이 없습니다. 다른 내용들은 같이 있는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라는 그것을 기도해야 될 내용은 유대인들을 향한 마태복음에는 있지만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실 내용적으로 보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내용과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가 같은 내용이라는 것이죠.
단지 이 누가는 좀 더 간결한 표현을 썼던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가 이 두 복음서에 나타난 기도문의 내용은 어찌됐든지 간에 하나님에 관한 것이라는 것이고, 우리 기도의 모든 주체와 핵심이 하나님과 관계된 것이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에 나타나는 그 주기도문의 내용은 어, 이 마태복음 오 장에 이어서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십 일 금식 이후에 예수님은 자신의 가르침을 시작하면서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가르침의 내용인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는 내용에서 바로 이 기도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예수님의 사역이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제자들의 요청에 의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구 장에 제자들을 보내시고 십 장에 칠십 인을 따로 불러서 이 둘씩 짝지어서 보내십니다. 그리고 나서 십일 장에 주기도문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 누가가 어떤 입장에서 주기도문을 이 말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는 하나님을 설명하는 입장에서 주기도문을 배열하고 있고, 누가는 인간적인 의미에서 주기도문을 배열하고 있습니다. 즉 삶의 문제에서 다루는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에 대한 정의적인 입장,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주기도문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누가는 우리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대접을 받아야 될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하나님 편에서 시작했건 인간 편에서 시작했건 이 주기도문의 내용은 하나님의 이름이 어떻게 이 대접을 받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이름이 어떻게 언급이 돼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그 하나님의 이름, 그 거룩한 이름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짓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 삼 장 이십 절 이후에는 이 하와를 이름 짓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말하면서 남자에게 취하였으니 여자라 칭하리라. 즉 곧 이름을 주고 있고 곧 그의 배피를 구하고 있는 것이 분명해집니다. 즉 이름은 자신의 본분, 자신의 자리에 적합함을 알려주는 칭호라는 것이죠. 어떤 이름을 가졌으면 그 이름에 알맞는 행동과 일을 요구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의 이름 짓는 장면은 모든 동물들에게 자신의 본분, 그리고 그 땅에서 그들의 있을 자리를 정해주는 의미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이름이 본래의 위엄과 자리에 알맞은 대우를 우리 사람들로부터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 계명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것과 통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나오면 우리가 해야 될 바는 망령되이 일컫지 않아야 될 것인데, 신약에 주께서 가르쳐진 기도문 속에서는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부정적인 입장에서 망령되이 여김을 받지 않아야 된다는 것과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된다는 능동적인 입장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의 차이는 무엇이겠습니까? 헬라적인 의미로 보면 제사에 적합하게 여겨지는 것을 거룩하다 이렇게 말하고 구별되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존재로 인정을 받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사람들에 의해서 특별한 존재로 하나님으로 인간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분으로서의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면은 당연히 받아야 될 대우를 사람들이, 피조물인 인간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레위기 십 장 삼 절에 하나님이 거룩함을 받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것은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가 거룩하다 함을 얻겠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구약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거룩함을 얻겠다고 말합니다. 누구에게서 얻겠는가? 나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이 말씀은 이 제사장들이 여호와께 제단의 불을 꺼뜨리지 않아야 될 것과 그리고 그들에게만 특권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설명하는 데서 나옵니다. 자기 앞에서 수종주는 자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다함을 얻겠는 것은 내게 가까이 하는 자, 즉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을 통해서 거룩함을 받으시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 레위기 십 장 삼 절의 말씀은 이 이후에 만인 제사장의 연결점에서 보면 물론 개인의 기도나 예배를 통해서 거룩한 존재로 여김을 받게 된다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또 다른 반대적인 측면에서 보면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기도 하고 세상 가운데 그렇지 않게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거듭난 사람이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그 이름을 거룩하게 나타내지 못하는 자들과 그렇지 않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되도록 삶을 드리는 삶이 있다는 것을 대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간이 바뀌어도 영원히 동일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시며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나타내 보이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귀함이 드러나고 거룩함이 드러나고 영광스러움이 드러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을 때 너희가 많은 결실을 맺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다른 곳에서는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령의 전인 줄로 깨닫지 못하느냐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다고 말씀하시고 주님께서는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신 것이고 너희가 나와 함께 있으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함께라는 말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가까이 있는 자가 곧 함께 있는 자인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셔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즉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합당한 대우를 받으시는 하나님 되시는 것을 우리가 살면서 그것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주님께서는 기도문을 가르치시면서 너희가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를 말하고 그의 뜻이 기대하는 사람들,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할 바는 그의 이름이 거룩해지도록 망령되이 일컫는 선에서 머무르지 아니하고 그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도록 수고하고 애써야 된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강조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암송하면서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단순히 예배나 어떤 행사의 마무리를 위해서 주기도문을 습관적으로 암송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전 목표가 이 주기도문의 내용처럼 이루어지고 그 중에서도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기 위해서 힘써야 될 삶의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며 지금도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자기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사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속하시고 건져주시며 삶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입, 입을 통해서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고 또 우리들의 참 부족한 행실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여겨지지 아니하도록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되 그 중에서도 우리 주님의 이름을 존귀하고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는 삶의 행동과 열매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지켜주시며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주님을 높이는 일에 열심을 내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